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나주시 혁신도시 내에 있는 빛가람동 준주거지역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나주시 빛가람동 토담 휴로스타워와 타이어 명가 티스테이션 앞쪽에 있는 준주거지역 나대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나주 혁신도시와 빛가람 장성로 고속화도로의 신촌 교차로에 연결되는 문화로 도로의 우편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혁신도시에 지금 부영 아파트 단지를 축조하기 위해서 토목공사를 행하고 있는 바로 우측에 있는 문화로 도로변과 또 황동 3길의 양면이 도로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토지의 위치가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황색 부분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바로 빛가람 신도시의 공원의 텃밭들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건물이 토담 휴로스의 그런 빌딩과 신상가지들이 지금 조성되고 있는 주변의 환경을 보고 계십니다. 이곳에 문화로와 항동길의 양면이 접해 있어서 여러분께서는 이곳에 업무용 빌딩, 기타 다양한 용도로 축조해 볼 수 있는 위치가 되겠고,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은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이곳은 준주거 지역으로서 건폐율이 70% 이내, 용적률은 200%에서 500% 이내로 축조할 수 있는 그러한 업무시설로서 여러분이 좋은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바로 토지 옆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고, 이어서 우측 하단에 저장을 클릭하시면은 영상을 저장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박스 안이 오늘 소개할 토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되겠고, 40m 도로와 20m 도로의 중심권에 있는 그러한 토지의 상가 밀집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빛가람 부영아파트 신축부지와 토담 휴로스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되어 있고, 문화로 도로에 또 황동 3길에 접해져 있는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문화로 도로로서 혁신도시의 중심 도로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건물이 토담 휴로스 센트럴 타워의 그러한 웅장한 모습과 바로 접해져 있는 항동 3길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나주 혁신도시 빛가람동 빛가람 사랑 부영 2차 단지 앞 토담 휴로스 센트럴타워 중간 40m 도로와 20m 항동 3길에 이면이 접해져 있고 주차장 용지에 접해져 있는 투자 및 상가 신축용 나대지로서 최적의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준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혁신도시 개발 예정지구가 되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으로는 193평으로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주차장 앞쪽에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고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습니다. 바로 타이어 면과 앞쪽에 지금 양면이 도로에 접해 있어서 어떠한 건물을 축조해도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장래적으로 미래 가치성이 향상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동영상으로 주변 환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텃밭과 그런 공원 지역이 보이고 있고 지금 토담 휴로스의 타워의 그런 모습과 지금 유휴지, 공유지가 지금 보이고 있으며 주변에 상가 등들이 지금 축조하고 있고 저곳에 부영아파트 지금 신축부지로서 지금 토목성 공사를 이행하고 있는 위치가 오늘 소개할 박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해당 토지 부근에 근접한 타이어면과 티스테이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현재는 나대지 상태이고 40m 문화로와 20m 항동 3길에 이면 접해져 있고 타이어면과 스테이션 앞 주차장 부지에 인접하고 있고 장래 투자성이 예측되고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신시가지 상가들이 조성되고 있고 근접에 토담 휴로스 센트럴타워와 빛가람 공원 텃밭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준주거지역에서 건축 시 건폐율은 70% 이내, 용적률은 200% 이상 500% 이내이지만은 시 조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주상 복합건물 또는 회사 사옥 건축 또는 업무용 건축물, 건축 등 최적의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금천 방향 기준에서 빛가람 장성로에 신천교 자로에서 우회전 진입하여 신천 2교 고가 아래로 좌회전 진입하여 운하로의 토담 휴로스를 경유하여 약 100여 미터 지점 문화로 도로 왼쪽에 타이어명가 앞에 있는 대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금매매 가격은 17억 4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최고의 위치에 장래 투자적 가치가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빌딩 및 건축물을 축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초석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